안녕하세요. 우와 가롤로다 가롤로 신부입니다. 계절이 겨울을 향해 가는 듯 나뭇가지에 위태롭게 붙어있던 나뭇잎들도 바람에 많이 날려 떨어지고 봉황공소 작은 마당과 길가에는 낙엽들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사각사각 낙엽 밟는 소리도 재밌고 바람에 채어 뒹구는 낙엽들을 따라 공소 작은 마당을 산보하는 시간도 고요하니 평화롭습니다. 봄부터 나무는 화려하게 꾸몄던 싱그러운 잎들을 모두 털어버리고 앙상한 나뭇가지로 하늘을 향해 뻗어있는 모습들이 마치 니네베 사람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요나의 외침으로 가장 높은 사람부터 가장 낮은 사람들까지 자루옷을 입고 단식을 선포하며 잿더미 위에 앉아 하느님께 부르짖는 그들의 모습. 이 겨울에는 왠지 세상 모든 만물들이 근원적으로 관상에 빠져드는 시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더욱 이 시기가 되면 우리들도 자연스럽게 본향을 그리워하는 것 같습니다. 본향을 그리워하는 마음. 앙상한 나뭇가지들을 바라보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싶은 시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함민복 시인의 선천성 그리움이라는 시인데 오늘은 이 시를 가지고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나그네와 순례자로 살아가는 우리들은 때때로 근원적인 본향을 그리워하며 살아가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 본향이람은 내가 떠나온 곳을 말하는데 그것은 나의 고향일 수도 있고 신앙을 가진 이들에게는 아버지의 집인 천상 고향을 의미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움이라는 감정, 참 신비하고도 아득한 느낌으로 다가오는데 저는 그리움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리움이란 누군가와 함께 있어도 본질적으로 채워지지 않는 어떤 공백이다. 사실 우리들은 본래 곳에서 떨어져 나왔기에 다시 본래 곳을 그리워하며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그 채워질 수 없는 그 공백으로 인해 우리는 다른 이들을 그리워하고 다른 무엇인가를 늘 갈구하며 살아갑니다. 이 세상 처음 올 때부터 누구나 가지고 왔던 그리움. 그래서 함민복 시인은 그리움을 선천성이라고 표현했는지 모릅니다. 그럼 제가 먼저 이 시를 낭독하고 다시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천성 그리움, 함민복.
사람 그리워 당신을 품에 안았더니 당신의 심장은 나의 오른쪽 가슴에서 뛰고 끝내 심장을 포갤 수 없는 우리 선천성 그리움이여. 하늘과 땅 사이를 날아오르는 새떼여, 내리치는 번개여. 예전에 서울에서 신학교를 다닐 때 해와 역사에서 보았던 시였습니다. 지하철을 기다리다가 이 시를 읽고 몇 번이나 되뇌었던 기억이 나는데, 선천성의 그리움은 일치하고 싶지만 일치하지 못해 생겨난 그리움을 말합니다. 이 그리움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새들의 날개짓에도 담겨 있고 푸른 하늘에도 담겨 있는데, 그래서 새들은 늘 하늘과 땅 사이를 서성거리고 하늘 또한 땅에 닿고 싶은 그 마음이 번개가 되어 내려친다고 시인은 말합니다. 시집의 시평에도 적혀 있는 말인데, 한 생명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우연적인 일이 아니라 운명적인 일이다. 가끔 산길을 걷다 보면 그 누구도 지나다니지 않는 곳에 홀로 피어있는 꽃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드문 곳에서 꽃들이 자신의 향기를 바람에 실어 보내는 것도 어쩌면 생명이 생명을 그리워하는 마음에서 이루어진 관계성의 작용이 아닐까. 삶이 아무리 매섭고 고단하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세상을 아름답게 바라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모두가 이러한 관계성 안에서 서로의 향기를 나누기 때문입니다. 추운 겨울을 맞이하기 위해 나무는 자신을 치장했던 잎들을 떨구고 온전히 부활을 희망하는 모범을 보입니다. 본래에서 나왔기에 본래를 그리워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속성들, 생명이 생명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깊어가는 겨울의 한 길목에서 오래된 시집을 꺼내 시를 감상하다가 여러분들과 소소하게 나눠봅니다. 우리가 처음 세상에 오면서 가지고 왔던, 지녔던 그 그리움은 어쩌면 우리가 세상을 살다가 방황하기도 하고 길을 잃을 때도 있고 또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져 버리는 그런 순간들이 있을 텐데, 그럴 때마다 다시 하느님을 찾게 되고 또 하느님의 나라를 이렇게 그리워하면서 갈망하면서 어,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어떠한 이정표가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기쁘고 행복한 성탄절이 다가오겠네요. 올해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힘들게 보내셨을 텐데 아무쪼록 돌아오는 성탄절은 어느 누구도 빠짐없이 행복하고 거룩한 성탄절 맞으시길 희망합니다. 그럼 다음을 기약하며 오늘 영상은 이곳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